여러분 안녕하세요. 보리쌤 입니다. 어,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어, 책에는 나오지 않는데 제가 일하면서 좀 느낀 그런 근무를 하면서 근무 시간 중에 쉬는 시간에 대해서 제가 오늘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어느 직장일 가나 조금의 휴게 시간이 있죠. 휴식 시간이 있는데 어, 다른 이제 일반 회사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뭐 사무직 같은 종류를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제가 어, 그쪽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일하는 이런 보안 쪽 이런 서비스나 안내 이런 쪽에는 써 이제 쉬는 시간이 딱딱딱 맞춰져 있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뭐 바쁘면은 못 쉴 수도 있는 거고, 어, 좀 한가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그 시간을 쪼개서 서로 이제 돌아가면서 쉴 수 있는 그런 여유 시간이 생깁니다. 근데 어, 제가 이제 뭐 예전 직장 백화점도 그렇고 지금 현재 일하는 곳에서도 그렇고 어, 쉬는 시간을 이제 이게 막상 쉬는 시간이 몇 분이라고 정해져 있지가 않으니까 좀 난감한 경우가 몇 번씩 있었어요. 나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한 삼십 분, 이삼십 분 정도 쉬고 나왔다 이렇게 하면 상대방도 그 정도 쉬고 나와야 되는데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다음 사람이 쉬게 되겠죠. 근데 이 사람들 중에서도 어 약간 생각이 다른 분들도 있어요. 뭐 내가 굳이 이 시간을 맞춰야 되나? 난 좀 더 쉬고 싶은데. 그래서 한 사십 분 쉬고 뭐 오십 분 쉬고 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래 되면은 약간 본인이 손해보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서 좀 기분이 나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좀 뭐 처음부터 아니 왜 이렇게 쉬는데 이렇게 말을 안 하겠죠. 뭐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냥 몇 번 두고 보다가 이제 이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 불평 불만이 나오게 됩니다. 왜 너는 시간을 이렇게 많이 쉬고 나는 작게 쉬고, 이런 이제 좀 소소하지만 불평 불만이 나오게 돼요. 근데 이게 좀 쌓이고 쌓이다 보면 또 이제 커집니다. 이제 근데 상대방은 몰라요. 말을 안 해주면 모르죠. 항상 무슨 일이든지 내가 어, 좀 말을 해야 된다는 상황은 상대방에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얘기를 하지 않고 혼자 이제 삭히고 있다가 이제 이게 나중에 터집니다. 터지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어, 사람이 그렇죠.
그렇게 되면 뭐 그 상대방과 싸우게 된다든지 아니면 관리자에게 뭐 일러 바치는 것처럼 어, 불평불만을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보통은 그냥 관리자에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죠. 왜냐, 자기가 직접 말하게 되면 껄끄럽죠. 불편한 관계가 되고 그렇게 관계를 망치고 싶지 않으니까 이제 관리자를 통해서 좀 개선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또 말을 하게 되면, 근데 또 그분은 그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그런 말을 듣게 되면 더 기분이 나쁩니다. 그럼 직접 나한테 말을 하지, 이건 또 무슨 상황이지, 이렇게 되고, 그럼 괜히 진짜 별것도 아닌 일이 엄청 커지게 되는 거죠. 그럼 인간관계도 사이가 틀어지게 되고 사회생활을 못하게 될 수도 있어요. 이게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상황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 직장, 어, 체계란 직원들 간에 될 수 있는 이제 지켜야 되는, 어, 그런 시간이나 규율이 있으면 서로 서로 좀 지켜줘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렇다고 답이 없어요. 뭐 내가 이십 분 쉰다고 해서 너도 이십 분 쉬어야 되고 이런 답은 없습니다. 그리고 뭐 근무 시간에 따라 또 틀린 경우가 있죠. 뭐 상대방이 나보다 더 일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경우면은 좀 많이 쉬어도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서로 자, 조, 잘 조율을 해야 되죠. 만약에 나는 작게 쉬는데, 어, 뭐 그게 몇십 분 차이라 하더라도 나는 작게 쉬는데 너는 아, 많이 쉰다. 이제 이런 게 제가 이제 불만이 나오면은 그거를 말을 안 하고 꽁꽁 하지 말고 그냥 얘기를 솔직하게 하는 거죠. 근데 그렇다고 그거를 싸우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근데 보통 싸울 수, 싸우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맞다, 얘가 뭐 내가 이래 쉬는데 니는 왜 이렇게 많이 쉬는데, 이렇게 싸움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렇게 말을 하면 안 되고, 어, 협상하듯이 그런 식으로 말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을 할 때도, 어, 뭐 상대방이 기분이 나쁘지 않게, 아, 니 좀 많이 쉬는 오늘 좀 피곤한 일이 있나, 이렇게 말을 하고, 아, 나는 근데 그 니 내가 이만큼 쉬었는데 너도 조금, 조금은 시간을 좀 지켜줬으면 좋겠다. 근데, 근데 네가 더 일을 많이 하는 걸 아니까는 나는 이해는 할 수 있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럼 알아서 그럼 이래 쉬라 라고 이제 협, 이제 협상을 해야 되죠. 싸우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어, 상대방이랑 협상을 해야 돼요. 협의를 해가지고, 어, 잘 맞춰서 해결을 해야 되는 거지. 다짜고짜, 아, 내가, 내가, 내가 이십, 삼십 분 쉬는데 니는 왜 사십 분 쉬는데 니는 왜 오십 분 쉬는 이렇게, 어, 싸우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는 결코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잘잘못을 따지면서, 어, 그럼 니는 얼마나 잘, 뭐, 잘하는지 보자. 이제 서로 앙심만 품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감정적으로 가면 안 되고, 어, 서로 잘 협상을 하는 걸 잘 중간에 이제, 어, 해결 방안을 찾는 거죠. 둘이서 이렇게 성-, 상대방이랑 잘 맞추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서로 이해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은 좀 이해를 해주는 것도 맞고, 서로 직원들 간의 배려도 있어야 되고, 그렇다고 너무 서로 많이들 쉬고 이런 방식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적당히 알아서, 어, 이런 불만이 쌓여서 말이 안 나오게끔 하는 선에서 잘 합의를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어, 경험상 이런 문제를 많이, 진짜 많이 봤어요. 예전 직장에서도 뭐 쉬는 그런 시간 때문에 진짜 별거 아닌데 너무 많이 진짜 싸우는 걸 봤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서로 이제 이렇게 잘 협상을 해라. 그리고, 어, 또 이제 한 사람이 너무 그런 말을 안 하고 배려해 준답시고 상대방을 이제 위한답시고 말을 안 해주고 침묵을 지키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또, 어, 상대방이 이제 이 사람을 이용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상대방을 생각해 준답시고 이렇게 하지는 말고 잘 얘기를 해서 조율을 해라. 어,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교훈은, 어, 불편한 관계의 침묵은 소통의 길을 막는다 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보리쌤이었습니다.